반갑습니다. 정화백입니다. 앙갚음에 대하여. 오늘 주제는 앙갚음입니다. 조금 전에 전화가 한 통 왔어요. 아주머니께서 여보세요 하고 내가 대답을 여보세요 하니까 가만히 있다가 끊어. 느낌이 이런 느낌이에요. 전화 걸었는데 내가 생각한 목소리가 아니네? 그냥 끄는 것 같아.
과속 신호 주의하십시오.
아니, 느낌에 그냥 이런 느낌도 없어. 여보세요? 내가 아주머니께서 여보세요 했어요. 근데 딴 소리 들리니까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아니다. 지금 1인 2역을 하면은 좀 이게 역할을 목소리를 다르게 하지 않으면 좀 헷갈릴 수 있겠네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이런 느낌이라. 그러니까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잘못 눌렀나? 내 존재가 없어 여기서. 내가 기대하는 거 요 정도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? 아, 어디 아니에요? 아닌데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하다는 말도 필요 없어. 아, 아이고 아이고 잘못 걸은 것 같네. 아이고 아이고 잘못 걸었네요. 요 정도. 아이고 아이고 잘못 걸었네요. 근데 그러니까 너무 이기적이잖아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또. 그래서 앙갚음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잠깐 한 3초 정도 들었어요. 이 사람 뭐지? 전화 걸어서 따질까? 또, 여보세요? 아니, 어차피 뜨니까 부재중 그게 번호가, 아니 부재중이 아니고 걸었던 번호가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저 선생님, 저 아까 전화 거셨던데 뭐 전화가 끊긴 것 같아서요. <laughs> 일단 앙갚음 하려면 모르는 척을 해야 돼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네, 조금 전 전화 거셨죠? 전화가 끊긴 것 같아서요. 아, 아니 잘못 걸었어요. 삽. 또. 가상의 상황입니다. 마음속에서 잠깐 이런 상상을 했다는 거예요. 여보세요? 아, 이쪽이 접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갑자기 끊으시네요. 네. 무슨 일이시죠? 아니, 아주머니, <laughs> 제가 일이 있어서 전화 건 게 아니고, 왜 전화를 걸고 아무 말도 없이 끊으세요?
그 다음 내 생각을 못하겠네. 이분들이 어떻게 말할까? 아니, 왜 자꾸 전화를 하세요? 아니, 아주머니, 전화를 잘못 거셨으면 얘기를 하고 끊으셔야죠. 그렇게 딱 끊으시면 어떡해요? 아니, 전화를 잘못 걸었으니까 끊죠. 그건 맞네요. 알겠습니다. 다 할 말이 없어. 정종훈은 이래 삽니다. 논리를 못 따라가겠어. 아니, 할 말이 없으니까 끊죠. 그쵸. 할 말이 없으니까 끊으셨겠죠. 아이, 참 이게 불만을 정확하게 표현을 못하겠어. 아니, 그래도 사과는 하셔야, 아니, 사과가 내 스스로 이거 사과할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내가 들기 때문에 이게 뭐라 말을 못하겠네. 이해가 돼. 상대가 왜 그렇게 했는지. 그냥 기분이 나쁠 뿐이야. 그러면 정확하게 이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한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. 나는 이 작업이 필요해. 생각을 안 해두면은 계속 이래 살거든요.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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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셨잖아요. 아니, 그러면 전화를 잘못 걸었는데 끊어야지 뭐 어떡해. 맞죠. 선생님 맞는데 그래도 선생님 그냥 말도 없이 전화를 끊으니까 기분이 좀 상했네요. 상하게 기분이 좀 나쁘네요. 뭐 사과하시라는 말은 아니고 그냥 기분이 나빠서 좀 말하는 거예요.
잠시 후 자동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좀 받아주세요. 아, 그랬다면 미안해요. 나는 전화 잘못 걸어서 별 생각 없이 끊었네. 미안해. 알겠어요. 그러면 됐어요. 안 됐어. 사실은 안 됐어. 안 돼. 화가 그래도 계속 나. 화가 계속 나. 그래갖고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. 앙갚음. 그래서 전화를 내가 만약 했다고 칩시다. 했어. 그러면은 기분이 더 좋을까? 아닌 것 같아. 지금 전화 안 했거든요. 아, 그냥 그렇게 그런 상황인가 보다. 아주머니 전화 걸었는데 다른 목소리가 남자가 나오니까 잘못 걸었는갑다 싶어서 그냥 말없이 끊었나 보다. 그 뭐 금방 또 잘못 걸었으니까 장부 다시 이렇게 전화번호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확인하고 계시겠죠. 그렇나 보다 생각하고 그냥 말았어요. 다 앙갚음 하려고 하면 피곤해서 어떻게 살아요. 그냥 요렇게 사는 거죠 뭐. 저는 그렇습니다. 뭐 이제 시간 지나서 다 풀렸어요.
잠시 후 자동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풀렸어. 하나도 뭐 남아있는 거 없어요. 하나도 뭐 남아있는 거 없어요. 아, 덥노.